4월 11일 오늘 만나 성경 말씀은 요한복음 18장 7절에서 11절입니다. 이에 다시 누구를 찾느냐고 물으신대 저희가 말하되 나사렛 예수라 하거늘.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너희에게 내로라 하였으니 나를 찾거든 이 사람들의 가는 것을 용납하라 하시니
이는 아버지께서 내게 주신 자 중에서 하나도 잃지 아니하였사옵나이다 하신 말씀을 응하게 하려 함이러라.
이에 시몬 베드로가 검을 가졌는데 이것을 빼어 대제사장의 종을 쳐서 오른편 귀를 베어버리니 그 종의 이름은 말고라.
예수께서 베드로더러 이르시되 검을 집에 꽂으라. 아버지께서 주신 잔을 내가 마시지 아니하겠느냐 하시니라. 아멘.
아멘.
오늘 만나로 만나주시는 하나님을 기대합니다. 유대 종교 권력자들이 볼 때 예수님은 안식일 법을 어겼습니다. 부정한 나병 환자를 만졌습니다. 멀리해야 할 세리와 죄인들과 자주 겸상했습니다. 정결법을 어긴 셈입니다. 심지어 거룩한 성전에 대해 함부로 말함으로써 신성모독죄의 혐의가 현저했습니다. 그런데도 병을 고쳐주고 귀신도 쫓아내 주어서 그런지 그를 추종하는 무리가 점점 많아졌습니다. 이대로 두면 유대 종교 사회는 큰 혼란에 빠지고 체제가 전복되는 위험이 있었습니다. 그들은 예수님을 제거하기로 결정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좋은 기회가 굴러 들어왔습니다. 그 제자 중 한 사람 가룟인 유다가 자신의 스승을 팔아넘기기 위해 제 발로 찾아온 겁니다. 그들은 즉시 예수님을 체포해 오라면서 유다에게 종들과 무장한 종교 군인들까지 붙여주었습니다. 가룟 유다는 무리들을 이끌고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자주 모이는 겟세마네 동산에 도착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나사렛 예수를 찾으러 왔다는 말을 듣고 자신을 감추지 않고 밝혀버리십니다. 내가 그니라. 요한복음은 하나님의 자기 계시와 같은 답변을 예수님께서 하셨다고 기술한 겁니다. 내가 그니라. 이 답변에 그들은 뒤로 물러가 땅에 엎드러졌다고 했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앞에 서 있는 연약한 인간들이 보이는 전형적인 반응을 요한복음이 놓치지 않은 겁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당신을 찾으러 왔으니 다른 사람들은 그냥 가게 해달라고 요청하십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이 당신을 버리고 도망칠 것도 아셨지만 당신이 체포되는 순간에도 끝까지 자기 사람들을 사랑하고 돌보십니다. 예수님은 양들을 위할 수 있다면 목숨도 버리시는 참 목자 아니십니까? 우리들이 예수님께서 돌봐주시는 양이라는 사실로 인해 위험 가득한 이 세상에서 참 든든해집니다. 성도님들께서도 든든하지 않으십니까? 저는 정말 그렇습니다. 그때 베드로가 칼을 빼어 휘둘렀습니다. 예수님을 보호해 드려야겠다는 마음이었겠지요. 베드로가 휘두른 칼은 말고라는 이름을 가진 대제사장의 종을 쳤고 그 오른쪽 귀가 잘려나갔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베드로에게 칼을 집어넣으라고 하십니다. 평화의 하나님께서는 폭력의 칼을 사용하여 당신의 나라를 이루어 가시지 않습니다. 희생의 십자가를 통해서 이루어 가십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을 향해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당신을 좇으라고 하셨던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지금도 마셔야 할 고난의 잔과 져야 할 십자가를 피하지 않는 사람들을 찾아다니고 계십니다. 우리가 바로 그 사람 되기로 결단한다면 명실상부한 예수님의 제자이며 천국 백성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기뻐하시며 우리로 하여금 능히 감당하게 하실 것입니다. 우리 성도님들에게 이런 은혜가 가득한 사순절 되시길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를 끝까지 사랑하시는 주님, 우리도 끝까지 주님을 사랑하기 원합니다. 우리의 탐욕을 부인하고 희생의 자기 십자가 기꺼이 짊어지고 주님 뒤 따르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제 두 가지 제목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 지고 참 목자 되신 예수님의 뒤를 따르게 하옵소서. 둘째, 현지인들 위에 군림하는 선교사가 아니라 자기 십자가 지고 희생하며 섬기는 가운데 하나님 나라가 임하도록 쓰임받는 선교사님들이 되게 하옵소서. 이 제목으로 기도하신 후에 개인 기도 하시겠습니다.